진정한 프로갬블러와 카지노의 세계. 일확천금을 꿈꾸는 사람들은 오늘도 카지노로 향한다. 바야흐로 돈이 지배하는 세상이다. 종교가 되고 이데올로기가 된 돈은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장악한다. 일확천금을 꿈꾸는 사람들은 오늘도 카지노를 향해 발걸음을 옮긴다. 특별한 절차 없이 바로 돈으로 승부를 거는 곳 카지노. 지금 카지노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까? 그간 현실과 픽션을 넘나들며 당대의 첨예한 미스터리들을 풀어온 작가 김진명이 진정한 프로갬블러와 카지노의 세계를 흥미진진하게 그려냈다. 작가는 한방 일확천금을 꿈꾸며 게임에 올인하다가 결국 피폐해지고 많은 도박사들의 삶 속에서 어떤 보편적인 원칙을 찾고 싶었다고 한다. 이긴다는 환상에만 사로잡혀 주변을 모두 황폐화시키고 본인 역시 삶을 그르치게 되는 갬블러의 숙명. 숱한 패배 속에서도 살아남는 지혜를 터득하고자 하는 인간, 갬블러의 몸부림을 생생하게 그려내고 있다. 김진명, 카지노의 비밀을 풀다. 소설의 배경은 강원랜드에서 마카오, 라스베이거스까지 세계의 유명 카지노를 종횡무진 오간다. 진정한 프로갬블러와 카지노의 세계를 이토록 실감나게 그려낸 도박 소설은 지금까지 없었다. 이 소설을 통해 독자들은 프로갬블러의 세계는 물론 그동안 알고 있던 모습과는 다른 또 다른 김진명을 만날 수 있을 것이다. 사람을 죽이는 카지노 도박이 아닌 인생을 살리는 카지노 게임. 누군가를 죽이고 싶다면 바카라를 하게 하라는 말이 있다. 가장 간단한 도박이 가장 흥미진진하다는 진리를 말해주듯 바카라는 동전 던지기와도 같은 간단한 규칙으로 많은 사람들을 매료시킨다. 하지만 이런 쉬운 바카라야말로 비극을 부르는 무서운 게임이다. 아무리 많이 이긴 경험이 있다고 해도 한번 무너지면 순식간에 모든 걸 잃을 수 있고 그러한 순간이 되기까지 포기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바카라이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카지노를 이길 수 있는 인간이 과연 존재할 수 있을까? 카지노의 세계를 읽다 보면 돈에 대한 사람들의 갈망과 도박의 의미에 대해 문득 생각하게 된다. 진짜 카지노의 세계를 살아가는 갬블러들의 삶, 그것은 보통 사람들이 접하기 어려운 세계다. 편견에 갇혀 우리는 그들의 세계를 진지하게 들여다볼 생각도 여지도 없지만 한 번쯤 게임 도박 도박사 갬블러, 나의 내면에도 잠재되어 있는 욕망을 직시해보는 것도 의미 있을 것이다. 돈과 인간, 욕망, 진정한 승리가 무엇인지 한 번쯤 생각해보게 하는 소설이다. 김진명 소설 카지노 읽어보세요.